안녕하세요. 저는 이채원입니다. 가천대학교 시각디자인 전공을 지원하여 합격했습니다. 경쟁률은 26.47대 1이었습니다. 내신은 영어가 3, 국어가 4였고 사회 과목이 2개라서 평균을 내보면 3.4 정도 나왔습니다. 검은색 나침반, 유리병, 그리고 나비가 나왔습니다. 주제를 받았을 때 누가 봐도 나침반을 주인공으로 하라고 준 것 같아서 나침반을 크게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나침반 자체가 블랙 요소다 보니까 나비를 중앙쯤에 넣어서 컬러를 조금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림은 나침반을 크게 조금 측면으로 안 보이게 거의 정면에 가까운 측면으로 놔서 글씨가 잘 보이게 했고요. 나침반 안에 있는 침이 있잖아요. 그거를 밖으로 빼서 나침반 유리 부분을 깨고 그 위에 나비가 있는 형식으로 시선 방향이 나침반으로 향하게 그렸습니다. 합격 요인은 아무래도 나침반을 잘 그려서가 아닐까 싶고요. 나침반 안에 있는 숫자라든지 여기 빗금? 그런 게 많았거든요. 그거를 제가 스케치 때 신경을 써서 그렸어가지고 그게 합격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간 분배는 3절에 4시간이니까 단축을 해야 되지만 나침반 자체의 요소가 복잡하니까 스케치 때부터 완벽하게 분배를 하고 가자 싶어서 스케치는 40분 정도로 조금 길게 했고요. 채색은 1시간, 블랙을 1시간, 그리고 색연필도 1시간, 나머지는 화이트 시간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시험장 환경은 되게 넓었어요. 이게 지하에서 봤는데 엄청 넓었고 시험장 자체도 여러 개가 많이 있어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여기가 시험장 내가 들어갔는데 곳이 맞나? 싶어서 많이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옆에 콘센트가 있어서 드라이기를 쓸 수 있으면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신기했달까? 넓어서 좋았어요.
일단 3절에 4시간이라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생각보다 막상 다치고 경험해보고 그려보면은 그렇게 시간이 짧지는 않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3절에 4시간 많이 연습해보시고 어떤 걸 주제로 해야 되는지 그게 생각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고 판단을 한순간에 딱 해야 돼서 어떤 물체를 주제로 해야 되는지 선정하는 방법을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마우신 분은 아무래도 선생님이신 것 같고 짧은 시간 내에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는 게 선생님 지도 덕분인 것 같고 제가 3절 4시간을 준비를 많이 못했거든요. 한 6개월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선생님이 주제를 뭘로 해야 되는지 어떻게 시간 단축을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알려주셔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